우리는 대한민국을 만들지 않았다. 전자책이 승인 완료되어 유페이퍼에 판매 개시되었습니다. 아유 참. 아니 어저께 오전에 내가 보냈는데 그 아서 오늘 오전에 이제 전화를 하니까 바로 삼십 분 만에 한다고 그러더라고. 아이 전화를 안 하면 안, 안 해준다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을 만들지 않았다. 김정은 지음. 경복궁은 무덤이 있는 집이다. 유페이퍼. 근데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열 시 영영 분에 공개된다는데? 아, 승인됐다고 해서 바로 공개가 되는 게 아닌가? 뭔 얘기지? 판매 중인 책. 우리나라 역사가 날조 어쩌고 저쩌고. 우리는 대한민국 만들지 않았다. 이건 여기 어떻게 이렇게 수정하는 게 있어. 근데 <laughs> 손을 대면 큰일 나. 손 대면 안 돼. <laughs> 그래도 망칠까 봐. 아. 근데 여기 그 북극구는 도서에 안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 우, 우리는 대한민국을 만들지 않았다. 이렇게 여기 뜨잖아요. 여기 이게 북극구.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했는데 여기 도서로 들어가면 없어. 아직 다른 여기 결과가 없습니다. 검색 결과가. 도서로 들어, 어, 도서로 가면 없어요. 아, 배고파 죽겠네. 내가 민둥산 때문에 떠들어가지고. 아휴. 그래도 처음 만들 때보다는 좀 느긋한 것 같아. 처음에는 엄청나게 안달이 나가지고 <laughs> 저기 했는데 처음보단 그래도 조금.
박정희가 민둥산 어디는 육십사 퍼센트라고 그러더니 또 아까 어디 기사에는 팔십사 퍼센트라고 그렇게. 아, 배고파. 민둥산. 어. 전국 산하 나무 팔십사 퍼센트를 박정희, 박정희가 심었대요. 개 구라예요. 그, 그때 나무를 비웠어. 산판을 했잖아. 산판을. 그런 나무가 없어서 이렇게 민둥산인데 뭐, 그, 어디서 왜 산판을 해? 지금 웃기고 앉아있어, 진짜. 우리 서산농장은 또 뭐야? 산에서 뭐 전기톱으로 베는지 뭐냐면 앵앵앵 소리 우리 동네까지 들렸어. 여기는 목장이네. 이게 목, 일부러 목장을 만든 거냐, 나무 베고. 여기 사진 찍는 사람들도 정직해야 돼. 아무튼 끝.